오늘 장인어른이 선물을 보내주셨어.
아빠가?
어.
나한테는 이야기 없었는데?
금을 보내주셨어. 금.
금? 요즘 금값도 비싼데 금을 보내줬다고?
어.
왜 나는 안 보내주고?
가봐. 구경하러 가자. 바로 이게 금이야!
이게 뭔데?
짜잔!
이거 그냥 볏짚이잖아.
요즘은 이 볏짚이 금볏짚이요. 이 볏짚이 없어서 축산 농가들 지금 난리가 났어.
어.
우리도 쇼츠에 볏짚 없다고 막 그랬었잖아.
안 그래도 궁금해하셨어.
이 볏짚이 없어서 가지고 제가 트럭 끌고 논에 가서 손으로 트럭 차에 싣고 가지고 와서 소들 먹였었거든요. 차도 빠뜨리고. 와, 내가 그걸 하면서 난 정말 좋은 세상에 태어났구나. 진짜 한 열 번은 생각했어. 아, 허리야. 또 차에 옮기고. 옛날에는 그 차도 없어가지고 이렇게 묶어가지고 경운기 끌고 다녔을 거 아니오. 야, 그걸 하면서 와, 진짜 옛날에 소 키웠으면 진짜 나는 이렇게 하고 도망갔다. 그러던 찰나에 장인어른이 짜! 이걸 보내주셔가지고 오늘 아침에 왔어.
이거 오늘 온 거야?
따끈따끈한 이거 무려 어제 장인어른이 포크레인으로 일 끝나자마자 포크레인 끌고 가가지고 그 집게로 탁 집어가지고 윙 차에 딱 실자마자 바로 밤에 올라와서 아침에 바로 내린대. 이거 쿠팡 로켓 배송 저리 가라야. 볏짚을 로켓 배송으로 받는 겨. 응 싫었다잉 하자마자 다음날 새벽에 바로 왔어. 지금 썰어가지고, 아 써는 게 아니지, 오픈했거든 소들한테.
어, 엄청 좋아했겠네?
응, 한번 축사로 가보자.
근데 아빠가 이거 볏짚이 올해 잘 안 될 것 같다고 걱정을 되게 많이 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아 그러면 냅두라고 막 그랬는데 나도 괜히 긴장이 되네. 이거야?
지금 나열돼 있어.
포장지가 이쁘네. 민트 맛이고 막 이러네. 이거야?
어. 로켓 배송으로 올라온 볏짚이야.
신선도가 다르다잖아.
자, 잡숴봐.
근데 잘 말랐네. 잘 말려서 보냈네.
완전 에이급이요. 나는 바닥이 막 그래가지고 흙덩이가 오진 않을까 이렇게 걱정했거든.
어.
흙은 커요. 흙을 찾아볼 수가 없어.
그래?
흙을 찾아볼 수가 없어. 와, 이거 다 볏짚밖에 없어.
그래?
너네는 아직 볏짚만 못 봤지? 자, 일로와. 한번 맛보소. 너네도 많이 못 먹었어.
근데 옛날에는 아빠가 나한테 전화를 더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나보다 여보한테 더 전화를 많이 하시네.
오늘도 아침에 세 통인가 했어요?
세 통인가 했다고? 나 아빠랑 전화한 게 삼 일 전이 마지막인 것 같은데.
어제도 한 세 통이야.
어제도? 어머, 얘는 왜 이래? 어머, 여보 얘는, 아유, 아유, 얘는 왜 이렇게 묶여있어?
뭐냐, 엄마 소가 지금 자기 새끼한테 뭐 하냐고 그래.
아니야, 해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얘가 묶여있어가지고 내가 보러 온 거야. 아니 얘 왜 묶여있냐고.
지금 송아지가 아파.
아파?
하도 설사를 해서 굶기고 있어. 절식. 자꾸 먹으면 먹는 대로 쏟아내가지고 비틀비틀대서 수액도 놔야 되고 할 게 많아.
아... 야, 아프면은 주사 맞아야 돼. 우리 애들도 장염 걸리면은 수액 맞고 그래. 내 말 듣고 있어? 너 수액 맞아야 된다고.
아! 여보 봤어?
미치겠어?
오, 나를 막 이렇게 하네?
어?
나를 이렇게 해, 얘가. 주사 얘기하니까 나를 때리네?
수액을 놀라 그랬는데 또 멀쩡해.
어.
왜? 원래 아까는 비틀댔거든? 지금 왜 또 왜 이렇게 힘이 넘치냐?
여보, 근데 눈이 막 엄청 들어가지 않았어, 움푹. 절식시키고 이러니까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은데? 막 수액 넣을 정도까지 이제는 아니네. 호전 단계네. 다행이다.
좋아 좋아. 소들에게 깨끗한 식사를 할 수 있게. 여보, 근데 주변에서 조사원 아르바이트 신청 얘기가 진짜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조사원? 여보도 하려고?
내가 어떤 조사하려고 알고 말하는 거예요?
그거잖아. 통계청 그거 아니야?
요즘 누가 통계청이라고 해요?
아니야?
통계청이 승격을 해서 국가 데이터처로 바뀌었어.
아.
이걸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국가 데이터처입니다.
아니, 하여튼 농림업 총조사 아니야?
어떻게 알았어?
맞지?
기똥찬데?
아니, 우리도 이제 곧 이거 조사에 참여해야 되잖아. 근데 나 이거 처음에 설문조사인가 했다? 우리가 이렇게 축산을 하다 보니까 소는 몇 마리 키우세요? 어떤 가축 키우세요? 이렇게 물어보시고, 농사도 한다 그러니까 뭐 어떤 작물 키우세요? 연령대는 어떻게 되세요? 이렇게 실제 농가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조사를 하시더라고.
근데 이 농림어업 총조사를 굳이 참여를 해야 하나?
어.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어.
그럴 수 있지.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조사한 농가 현황들이 제대로 통계에 남으면 앞으로 지원이나 정책이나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마을까지, 마을의 발전까지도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
조사한 결과들이 정책에도 참고가 되는 거였어?
오, 참고가 되는 거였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자동으로 사료가 떨어지는 스마트팜 보급 확대와 같은 축산 정책도 있고, 이렇게 농기계 임대나 구입 지원도 있거든? 요즘은 귀농이나 농사를 새로 시작하려고 하는 젊은 사람들의 정착을 돕거나 시골 어린이집 같은 생활 인프라도 늘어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추진될 때 이 조사 결과들이 참고가 된다고 하더라고.
아니, 내가 들어본 정책이 이런 조사한 결과들로 참고가 되는겨?
어.
농림어업 총조사는 언제부터 시작하는겨?
매년 오 년마다 실시가 되고 십일월 이십일부터 십이월 이일까지 진행돼. 여러분들 아시겠죠? 아버님도 아시겠어요? <laughs> 아버님, 농림업 총조사가 언제부터 언제까지 하신다고요?
십일월 이십일부터 십이월 이십일까지,
이십이 일까지.
이십이 일!
이십이일까지.
예. 아시겠죠? 이제 볏짚 작업할 때가 돼가지고 기계를 갈아 껴야 됩니다. 천천히 오세요. 조심하시고. 지금 뒤에 장착할 이 기계가 볏짚을 모아주는 기계거든요. 이거를 이제 달아서 논으로 나가야 됩니다. 저쪽이 안 맞잖아, 반대쪽이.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어, 됐다, 됐다, 됐다.
기기가 나보다 나이 많을 것 같아.
근데 봐도 나이가 많아 보여. 이거 뭔가 아버님의 청춘을 함께한 기계 같은데?
흔히 뽕 뽑았다 말하지.
<laughs>
기다려봐요.
꼈어? 안 돌아가?
이게 원래 이렇게 잡고 돌리면 돌아가야 되는데 안 돌아가.
<laughs>
얘랑 얘랑 맞춰서 이렇게 홈끼리 딱 맞으면 들어가는데 얘 홈을 맞춰줘야 돼.
아, 왜 안 돌아갈까?
어, 돌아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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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거 기계 누가 좀 쉽게 좀 만들어주세요.
줘봐! 내가 해볼게. 장, 장사 며느리가 나서야지 또.
해봐. 합의 해보고 싶으면 하다가 다치지는 마라.
이거, 이거를 또 돌려야 되는겨? 왜 또 안 돌아가?
돌아가는겨.
이게, 이게 돌아가는겨?
어.
안 돌아간디?
<laughs> 돌아가는겨. 그거 돌려야 돼.
아, 돌아가야 돌리지.
이렇게 해봐요. 아우, 왜 안 맞아.
아버님 비켜봐요. 그 모양이 그것이 아닐 수도 있어요.
나와요, 나와. 안 되겠어.
아유, 래핑기를 하기도 전에 이거 돌리다가 끝나겠네, 하루가.
뭐가 이상한 거 아니야?
이거 뭐 시동켜야 되는 건 아니죠? 자, 결국 나와서 한번 시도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다시 시도!
근데 이제 길을 맞췄어.
됐어?
됐어.
밀 밀어놓으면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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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야, 이거는 잘 들어가잖아, 그치?
안 맞추면 방법은.
자, 이제 그거 꼽고. 좋아.
지금 이 모든 게 소 볏짚을 먹이기 위한 작업.
일 년치 식량을 또 위해서 가야지. 오, 기계 작동 잘 되는데? 오, 돌아간다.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야? 완료, 오케이.
어, 기계 하는데 힘들었네.
이제 아버님 가셨어.
근데 농림어업 총조사 방문으로만 꼭 해야 되는 거야?
어. 어. 온라인으로도 가능해. 직접 방문도 가능하는데 이제 농업, 임업, 어업 이제 관련된 여러 분야를 포함을 해서 이제 하는데 자세한 사항은 농림어업 총조사 홈페이지 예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보세요.
음. 그러면 조사까지 얼마 안 남았으니까 내가 조사원이라고 생각하고 요 질문을 해볼게. 자, 여보, 내가 이제 이거 질문을 해볼게.
어? 이거 뭐야? 농가 인가 조사표 이거 언제 준비했어? 근데 뭐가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다.
이 조사표가 지역이나 생업에 따라서 달라져서 그래. 여보가 한번 해봐.
아, 내가 질문해봐?
어.
오케이. 지난 일 년간 농업 종사 형태는 무엇입니까?
소를 키우며 인공수정사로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다가 체크하면 되겠네. 농기계는 있나요?
트랙터 세 대에 이항기 한 대가 있습니다.
와, 근데 나는 조사표가 생각보다 간단할 줄 알았는데 되게 꼼꼼하고 자세하게 나와 있다.
내가 알기론 이게 전부 다 필요한 정보들이라서 상세하게 나와 있는 걸 거야.
음. 근데 내가 이렇게 같이 보면서 배우니까 솔직히 좀 재밌거든, 여보? 안 될 것 같아. 내가 이거 조사원을 신청하러 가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여보, 됐고 여기 있는 소들이나 잘 돌보자.
어? 어.
소가 밥을 기다리고 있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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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밥 줘. 밥 달래.
아, 그래, 이제 또 볏짚 작업도 해야 되고 또 바빠지니까 또 이게 또 수확만 했다고 끝나는 시기가 아니잖아.
일 년 내내 바빠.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 이게 서열입니다. 저는 서열 순서대로 첫 번째부터 먹어요.
이게 축사 일이 빨리 끝내야지 해도 축사에 오면은 기본 두 시간 이상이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일한다. 엊그저께 팥 수확하고 또 그 자리에 이제 마늘 심고 있거든요. 마늘 수확한 지도 벌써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또 마늘 심고. 일 년이 참 빨라요. 벌써 한 달밖에 안 남고. 여기는 축사 옆에 있는 배추밭이고 이제 그 밑이 여기가 마늘밭 되겠습니다. 지금 어머님이 마늘 또 심고 계시고 이래가지고 도와드려야 돼서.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